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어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임명안이 재가됐습니다. 그리고 김문수 노동부 장관 후보자가 지명됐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임명 10시간 만에 KBS 이사 7명, 방문진 이사 6명과 감사 1명 선임안을 마치 불도저처럼 처리했습니다. 총 5인의 방통위원장 중 대통령 지명 몫인 자신 포함 2명만으로 위원회를 초법적으로 강행했습니다. 그리고 분명 다음 수순은 MBC 사장 해임 아닐 것입니다. 합의제 기관인 방통위를 사유화하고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방송장악 작전을 정광석화같이 실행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대전 MBC 사표 제출 당일에 가게까지 옮겨가면서 법인카드로 100만 원어치 이상 빵을 구매했다고 하니 이 정도 위법은 눈 하나 깜빡 않고 당연히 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그게 대통령이 선택한 이유였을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이진숙 임명은 50 시절 땡전 뉴스를 땡윤 뉴스로 부활하겠다는 포석이자 언론과 싸우겠다, 국민과 싸우겠다라는 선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아바타 이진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문수 노동부 장관 후보자 역시 노동자와 국민을 무시해온 대표적 인물입니다. 입만 열면 노동을 비하하고 그리고 입만 열면 노동을 탄압해온 대표적인 인사, 그리고 국민의 안타까운 죽음을 정쟁의 언어로 공격해온 당사자입니다. 불법 파업의 손배폭탄이 특효약이다. 무노조 저임금 사업장에 감동받았다. 민노총이 김정은 기쁨조 맞죠? 세월호처럼 저렇게 죽음의 굿판을 벌이고 있는 자들 물러가라. 노동자를 향한 국민을 향한 망언을 아무렇지 않게 내뱉는 사람을 윤석열 대통령은 노동부 장관으로 지명한 것입니다. 노동자와 싸우겠다, 국민과 싸우겠다는 선전포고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인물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언론과 싸우고 그리고 노동자와 싸우고 국민과 싸우는 그런 인물을 일부러 전면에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국민과 싸워서 이긴 권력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윤석열 정권 스스로가 탄핵의 시간을 점점 빨리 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국회도 탄핵으로 가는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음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탄핵이 안 되면 대통령 하야까지 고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만들고 있음을 분명 경고합니다. 저 강득구는 망설임 없이 반언론 정권, 반노동 정권, 반국민 정권 탄핵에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윤석열 정권과 맞서 싸우겠다는 각오를 분명 전달합니다. 이상입니다.